팔십구 번입니다. 아, 야, 이건 뭐냐? 씨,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이걸로 나누라고? 직접 나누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직접 나눕시다. 이렇게 이렇게 어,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하고, 여기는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일 빼기 일. 그러면은 먼저 앞 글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이 맞추는 느낌으로 x제곱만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세제곱 빼기 x제곱이 되고요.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줍니다. 그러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, 그리고 뺄 거 없을 때는 그대로 내려갑니다. 이 엑스 플러스 오. 그러면 또 요걸로 맞춰줘야 되니까 어, 의외로 금방 끝나네. 마이너스 이네요. 그냥 바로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, 자, 빼주시면은 육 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게 바로 큐엑스가 되는 거고요. 몫이고, 그리고 요게 바로 알엑스가 됩니다. 나머지 이렇게. 그러면 큐일은 여기다 써야 되겠다. 큐일은 여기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알영은 여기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삼이 되겠습니다.